십육 번 문제입니다. 문제는 오른쪽 그림과 같습니다. 로그 방정식 관련 문제로 방정식에서 방정식의 풀이 방법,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에서 로그의 정의 및 성질을 이용하여 실수 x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관련된 이론은 십육 점 이 화면에서 풀이 방법과 풀이 출제 경향은 화면 번호 십육 점 삼에서 이어집니다. 십육 번 문제 이론입니다. 방정식의 풀이 방법. 방정식이란 등식에 포함된 미지수의 값에 따라서 등식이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 있는 등식을 말합니다. 방정식을 푼다는 것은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 변수 값을 모두 구하는 것입니다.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 값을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방정식에서 x가 이일 때 등식은 참이 되고 x가 이가 아닐 때 등식은 거짓이므로 주어진 식은 방정식이 됩니다. 이때 방정식의 해는 x는 이입니다. 예를 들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엑스 마이너스 일, x 더하기 일 같이 식이 주어졌을 때 실수 x값과 상관없이 등식이 성립합니다. 특별히 이러한 식을 항등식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해는 실수 전체 집합이 됩니다. 로그의 정의 및 성질, a가 영보다 크고 a가 일이 아닐 때, 그리고 b가 영보다 크고 b가 일이 아닐 때, 그리고 m과 n이 영보다 클 때 다음이 성립합니다. 로그 a의 지수가 m 곱하기 n은 로그 a의 m 더하기 로그 a의 n으로 표시될 수 있습니다. 밑이 a의 m승, 그리고 지수가 b의 n일 때 그 결과는 n 나누기 m 곱하기 로그 에이비와 같습니다. 로그 정의 및 성질, 그리고 기타 사항은 화면 번호 십 점 삼을 참조 바랍니다. 십육 번 풀이 방향입니다. 주어진 방정식에서 밑이 오로 같습니다. 즉 로그 성질을 이용하여 주어진 방정식의 해를 구합니다. 좌변은 로그 오 x 더하기 일 더하기 로그 오의 x 마이너스 일입니다. 밑이 오가 똑같으므로 진수는 곱으로 표시됩니다. x 더하기 일, x 마이너스 일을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반면에 우변에 있는 로그 이십오의 구는 로그 오의 제곱 그리고 삼의 제곱으로 표시될 수 있으므로 밑의 제곱은 분모로, 진수의 제곱은 분자로 표시, 각각 표시되어서 로그 오의 삼으로 간단히 정리됩니다. 따라서 좌변식과 우변식이 같아야 하므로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삼과 같아야 합니다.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지만 진수 조건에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커야 하므로 x는 일보다 큽니다. 따라서 정답은 x는 이가 됩니다. 출제 경향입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수능 및 모의고사에서 로그 방정식은 약 한 문제 정도 출제되고 있지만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그래프, 특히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그래프, 함수의 평행 이동을 정확히 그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다른 기타 사항은 십 번과 비슷합니다.